첫 영상이 바로 100만 이상 터져버려서
네, 저희가 이거 광고 단가랑 이렇게 한 번에 입금받은 내역들이거든요. 80만 원에서 100만 원, 700만 원 정도 받고 있습니다.
하나의 영상을 찍었을 때 유튜브에서 제휴 수익을 얻고
인스타에서는 공구랑 광고, 이 수익까지 추가로 얻어서
상반기 부가세 납부 내역이랑 매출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15초 영상 하나로도 수익 구조가 정말 많다. 추가 수익이 계속 따라오거든요. 이것만 보셔도 정말 시작하는 데 문제 없거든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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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우선은 유튜브에 영상 15초 정도 되는 영상 올려서 제휴 수익으로 수익을 벌고 있는 00년생 26살 제이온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인스타그램에 15초 정도 되는 영상 올리면서 제휴 수익이랑 공구 수익, 광고 수익 얻고 있는 렛츠윤 25살입니다.
두 분이 그럼 같이 같은 일을 하시는 건가요?
같은 일을 한다기보다는 저는 이제 유튜브로 수익을 내고 있었고, 이제 레치유님은 인스타로 공구 광고 수익을 얻다 보니 이거를 같이 하면 시너지가 2배, 3배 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같이 일을 하게 됐습니다.
아까 뭐 15초 영상? 그거를 뭐 어디 올린다고 하셨는데 그게 자세하게는 어떤 일인 거예요?
같은 영상을 유튜브, 인스타그램에 동시에 업로드 하는데요. 두 플랫폼이 각각 특화된 수익화 방법이 조금 달라서 두 개를 같이 올렸을 때 오히려 수익화가 2배, 3배 늘어나거든요. 유튜브에는 이제 제휴 수익으로 제품을 구매했을 때 그 일정 금액, 수수료를 얻는 방식으로 수익화를 하고 있고, 인스타그램은 상대적으로 공구와 광고에 특화된 플랫폼이어서 그렇게 수익을 얻고 있습니다.
두 분 그럼 어떻게 알고 이렇게 같이 하시게 된 거예요?
저희 원래 서로 인스타를 하다가 서로 맞팔만 하는 <laughs> 사이였는데 이제 저희 중간에 아는 분이 두 분 성격 너무 잘 맞으실 것 같다라고 해서 저희를 소개시켜 주셨는데 만나보니까 진짜 성격이 너무 찰떡궁합인 <laughs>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서로 인스타그램 서로 피드백해주고 이 일은 어떻겠냐, 저 일은 어떻겠냐 하면서 서로 잘 되는 걸 도와주다가 이렇게 가까운 사이가 됐습니다.
그럼 두 분 원래는 어떤 일을 하셨었어요?
저는 원래 이제 서울에 상경하면서 월세방이나 뭐 이렇게 살면서 생활비가 생각보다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뭐라도 해서 돈을 좀 벌어야겠다 해서 처음엔 블로그를 먼저 시작했어요. 글만 쓰면 시작할 수 있어서 진입장벽이 상대적으로 낮아 보여서 시작했는데 생활비 절약은 했는데 정작 현금이 좀 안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으로는 공동구매 중개였어요. 공동구매 중개를 해보니까 이 시장이 생각보다 되게 넓고 이 공동구매로 사람들이 SNS에서 생각보다 수익을 너무 많이 벌고 근데 재고 부담도 없고 CS 문제도 없으니까 나 차라리 그러면 내가 중개하지 말고 인플루언서 하면 어떨까 해서 SNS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저는 원래 대학교를 쉬지 않고 졸업해서 조기 취업 개발자로 일을 했었는데 저도 마찬가지로 이제 개발자가 야근이 정말 많은 직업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아침 9시에 출근해서 10시까지 일하고 하는데 이제 월급은 250만 원 중반? 이런 식으로 되다 보니까 생활이 너무 빠듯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부업을 찾게 됐고 SNS로 돈 버는 사람들이 정말 많다. 그거를 그때 알게 됐어요. 그래서 개발자로 하다가 SNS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럼 이제 어디 가시는 길인가요?
저희는 사실 노트북이랑 휴대폰만 있으면 어디든지 일할 수 있어서 오늘 좀 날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오랜만에 종로로 나들이 나왔습니다.
인스타나 유튜브에 어떤 영상을 만드셔서 올리신다는 건가요?
저희가 한번 보여드릴까요?
탄 자국 가득한 후라이팬 5분 만에 싹 없앴어요.
저희는 이 영상처럼 살림에 관련된 주제의 제품들을 영상에 소개를 하는데요. 살림을 안 하시는 주부분들 없으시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일단 모수도 너무 넓고 이거를 본 시청자들이 이 제품에 관심 있어서 링크를 클릭하면 클릭하고 나서 구매한 제품들에 대한 수수료를 얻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한 영상을 유튜브에만 쓰기 조금 아깝잖아요. 저희가 힘들게 만든 건데. 그래서 이거를 인스타에 똑같이 올려서 인스타에서는 공구랑 광고, 이 수익까지 추가로 얻어서 두세 배 수익 구조를 확장하고 있습니다.
공구라는 게 어떤 거예요?
브랜드는 제품을 팔고 싶어하고 이제 그 팔 사람을 구하게 되는데 저희는 그 판매를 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렇지만 이 공구가 좋은 게 CS 부담도 전혀 없고 일단 재고 부담도 전혀 없어요. 전부 다 브랜드 측에서 해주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거에 대한 부담이 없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 거기다가 이런 살림 같은 제품 같은 경우 기본 판매 금액도 조금 높지만 그래도 구매 연령대도 높기 때문에 구매가 엄청 잘 일어나고, 거기다가 판매 수수료도 30%에서 40%대로 다른 제품들보다 훨씬 수수료도 높습니다.
그럼 그렇게 일을 하셔서 수익은 어떻게 내고 계세요?
그럼 저희 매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희 상반기 매출인데요. 상반기 부가세 납부 내역이랑 매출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상반기에만 1억 5천 정도 방금 보여주셨는데 그중에 순수익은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95% 이상입니다. 왜냐면 저희는 노트북으로 일단 모든 걸 다 하고 노트북이 없어도 휴대폰으로 가능하고 촬영도 다 휴대폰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따로 비용이 들어가진 않습니다.
그럼 저거를 두 분이 딱 반반 똑같이 나누시는 건가요?
<laughs> 맞아요. <laughs> 그러고 있습니다.
광고비를 그러면은 한 건에 얼마씩 받고 있는 거예요?
보통 15초에서 20초 정도 되는 영상으로도 100만 원 정도 받는 것도 있고, 이게 편차가 좀 심하기 때문에 보통 50만 원에서 많게는 300만 원 이렇게도 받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이거 광고 단가랑 이렇게 한 번에 입금받은 내역들이거든요. 80만 원에서 100만 원, 700만 원 정도 받고 있습니다.
영상 하나로 그렇게까지 받으려면은 팔로워가 얼마나 돼야 되는 거죠?
네. 이게 사람들이 잘 모르는데 팔로워가 많아야 광고비를 많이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거든요. 근데 이게 정말 운영 전략 그리고 내가 얼마나 제품을 잘 파는 사람이냐에 따라서 제품의 광고 단가가 정말 천차만별입니다.
그 영상을 하나 만드는 데는 얼마나 걸리세요?
저희가 일단 얼굴 노출 전혀 없고요. 그리고 손이랑 물건 정도만 나오기 때문에 제품 하나 찍는데 1시간째 걸리지 않습니다.
그러면 1시간 만들고 최대 300까지 받으신다는 이런 말씀이신 건가요?
아, 맞죠. 근데 이게 광고 단가가 300이지 사실 공동구매나 이런 거 하면 추가 수익이 계속 따라오거든요. 그래서 정말 15초 영상 하나로도 수익 구조가 정말 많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정말 대단하신 것 같은데 그러면은 그거를 좀 하는 방법들을 좀 알려줘 보실 수 있나요?
네.
방금 보신 영상처럼 동일한 영상을 찍어서 이제 공구 브랜드한테 의뢰가 오면 공동구매를 진행하게 되는데요. 그럼 똑같이 이 영상을 올려서 일정 기간 동안 판매를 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렇지만 뭐 CS나 재고 부담은 저희가 가지지 않고 저희는 그냥 오로지 영상 올리고 홍보하는 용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럼 저희가 이제 이 영상을 어떻게 만드는지 만드는 방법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만들 상품에 이제 사진을 넣고 그리고 제품명을 같이 넣은 다음에 프롬프트를 입력해주면 이제 두 제품을 설명하는 대본을 다 뽑아주거든요. 그럼 저희는 이 대본을 그대로 활용해서 편집만 하면 됩니다. 이 프로그램은 캡컷이라는 프로그램인데 휴대폰이랑 노트북에서 쉽게 편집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아까 제가 프롬프트 GPT에 넣었던 그 두 제품 가지고 찍어온 영상을 그대로 불러온 프로젝트 파일인데요. 아까 GPT가 뽑아준 대본을 똑같이 녹음을 진행해서 넣어주고 그리고 저희가 찍어온 영상을 넣어서 컷 편집만 조금 해준 뒤에 자막은 이제 여기서 자동으로 생성해 줍니다. 한번 보여드릴까요? 그래서 생성하는 데는 1분도 걸리지 않거든요.
이 지금 자막이 이 녹음된 말소리를 그 캡컷이 알아서 읽고 자막을 자동으로 생성해 주는 거죠?
네, 맞습니다. GPT에서 저희가 뽑은 대본을 그대로 녹음을 진행했고, 그리고 넣어서 자동 캡션을 눌러주면 AI가 자동으로 자막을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바로 이제 저희가 넣은 음성에 자동 캡션으로 나와서 쉽게 30분 내로 편집이 가능합니다.
그 영상 보니까 아까 직접 촬영한다고 하셨는데 이거 촬영하는 것도 되게 간단하고 뭐 별게 없을 것 같네요.
네, 맞아요. 진짜 별게 없어요. 그래서 촬영하는 시간도 10분 내외로 정말 짧게 촬영이 가능하거든요. 제가 촬영한 모습도 촬영해왔는데 혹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자취방에서 아침에 잠옷 입고 일어나자마자 보통 이렇게 제품 촬영을 바로 시작할 수 있을 만큼 정말 편리하게 촬영이 가능하고 이 제품 촬영하는 시간도 10분 정도밖에 안 걸렸거든요. 아까 보여드렸던 고양이 시계와 똑같이 무드등 촬영하는 모습입니다. 네.
그러면 이 영상을 촬영할 때의 팁을 조금 더 알려주실 수 있나요?
아, 네. 그러면 저희가 아까 찍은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만약에 이 고양이가 가까운 데서 보여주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잠깐 들어서 흔들어도 주고, <laughs> 아니면은 이렇게 박스가 예쁘잖아요. 그러면 이런 박스도 한번 찍어주고, 사실 팁이랄 게 많이 없거든요. 이거는 어려운 촬영이 전혀 아니라서 이 정도만 해주셔도 충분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아, 이거 어렵지 않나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이게 진짜 한번 해보면 뭐야, 진짜 별거 아닌데 라고 느끼시거든요. 그냥 저희가 맨날 보는 쇼츠에 뜨는 영상들 보고 똑같이 찍어만 보세요. 그러면은 이게 정말 별거 아니구나 라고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영상을 이제 유튜브랑 인스타에 올려주시면 되는데, 초반에 유튜브에서는 1만 채널이 안 되면은 이런 수익 내기가 조금 어려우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인스타그램을 같이 알려드리는 거거든요. 인스타그램에서는 시작부터 제휴 수익 얻으실 수 있고, 이런 영상을 보신 광고주분들이 연락이 오셔서 공구, 광고 처음부터 단가 내기가 쉽기 때문에 인스타그램도 같이 알려드리고 있어요.
인스타로는 바로 수익을 낼 수 있다고 하셨는데 그게 어떻게 되는 거죠?
실제로도 제가 올린 영상이 3개 만에 이제 광고비 50만 원 수익화가 됐는데 첫 영상이 바로 100만 이상 터져버려서 빠르게 수익화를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아, 영상 3개면은 완전 초창기고 팔로워도 몇 명 없을 텐데 어떻게 이렇게 100만 회가 터질 수 있는 거예요?
사실 이 유튜브, 인스타 다 하루에만 해도 몇천 개의 영상이 생겨나고 몇천 개의 채널이 새로 생성되는 시대잖아요, 요즘이. 그런 데 있어서 조금의 팁을 드리자면 나만의 이야기를 조금 녹여내서 다른 사람과 다른 나만의 계정을 만들어내는 게 저희만의 좀 노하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만의 스토리를 넣는다는 게 무슨 얘기예요?
실제로 제가 이 제품을 왜 쓰는지도 중요하고 이 제품으로 어떻게 생활을 더 편리해졌는지 이런 것들을 녹여내면 이 이야기에 공감하는 분들이 정말 많아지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을 단순히 소개하기보다는 아, 나는 이럴 때 쓰고 나는 이것 때문에 더 좋아졌다 이런 식으로 공감을 이끌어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아, 그냥 무지성으로 제품의 장점만 설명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내 생활에 약간 녹여내는 그런 방식을 말씀하시는 거죠?
네, 맞습니다. 아무래도 공감도 많고 이분들이 이 영상을 계속 보게 하는 이유가 나만의 이야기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녹여주시는 게 팁입니다.
그럼 두 분이 하시는 이 방식의 장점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아무래도 저희가 직접 촬영하고 목소리도 직접 출연하기 때문에 이제 다른 AI, 양산형, 그리고 요새 중국 영상 따오는 것들 정말 많잖아요. 이런 채널들처럼 불안해하면서 운영하실 필요가 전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안정적으로 평생 동안 이 유튜브 채널의 운영이 가능하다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얼굴 노출하지 않지만 이야기를 조금 넣음으로써 내 채널에 팬이 진짜 생기고 그렇기 때문에 공구 광고까지 할 수 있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촬영도 정말 어렵지 않기 때문에 꼭 한 번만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지금 영상 보면서 궁금해지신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 영상을 볼 사람들도 조금 더 자세하게 이걸 배워볼 기회가 있을까요?
네. 그래서 저희가 무료 강의를 준비했거든요. 그리고 무료 강의 참여만 하셔도 저희가 전자책까지 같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전자책은 아까 렛츠윤님께서 말씀하신 처음부터 100만 터진 그 채널 세팅법도 있고요. 이제 저희가 구독자가 없을 때 제휴 수익을 어떻게 내는지에 대한 내용도 담겨 있으니까 정말 좋을 겁니다. 그래서 이것만 보셔도 정말 시작하는 데 문제 없거든요. 그래서 무료 강의 오셔서 이 전자책까지 한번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뭐 항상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게 두 분이 좀 타고난 센스가 있고 젊으셔서 그렇게 잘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아, 네. 이건 절대 아닙니다. 저희 영상 아까 보셨다시피 센스라고는 하나도 묻어나지 않은 <laughs> 영상이었거든요. 그리고 저희가 직접 알려주시는 분들이 대부분 40대에서 50대, 그리고 남녀 불문해서 저희가 많이 알려드리고 있어요. 네, 이분도 이제 40대 주부분이신데 이분도 유튜브 쇼츠로 200만 원 버시고 이분은 공구까지 하셔서 500만 원을 넘기셨어요. 이게 한 달 만에 수익이거든요. 그래서 진짜 시작해볼 걸 이렇게 또 <laughs> 말씀을 해주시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분은 직접 수익으로 이제 명품 신발을 사셨다고 저한테 또 보내주셨더라고요. 이분은 보시면 7월 중순에 시작하셨는데 영상 4개 만에 벌써 30만 원 정도 수익이 나셨거든요. 직장인이세요. 직장 다니면서도 하실 수 있어서 직장 다니면서 이렇게 벌고 계시거든요.
그리고 추가로 40대 육아맘 분도 이제 인스타그램 아예 모르시다가 뭔가 이런 육아 인플루언서 좀 해보고 싶다 하셔서 시작하셨는데 나중에는 이제 공구 한 건당 900만 원 벌으시고 저한테 이제 남편보다 돈을 더 잘 벌게 됐다 하시면서 자랑해 주시더라고요.
이런 부업류나 온라인 수익화 이런 거 종류가 되게 많은데 이런 걸 하시면서 잘 안 되는 분도 있고 잘 되는 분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럼 잘 되는 분들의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그렇죠. 저희는 가장 장점이 실행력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오늘 마음 먹었으면 내일 바로 시작하는 경향이 좀 큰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시작을 하면 생각보다 촬영도 어렵지 않고 뭐 생각보다 편집도 어렵지 않다는 거를 시작해야 깨달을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여러분들이 누워 계시지 마시고 일어나셔서 얼른 촬영해 보시길 바랍니다.
대표님들이 지금 몸을 담고 계시는 이 시장의 전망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앞으로도 정말 널리고 널렸죠. 지금 카카오톡 업데이트 하신 분들 아시겠지만 숏폼 그 태그가 생겼어요. 그래서 숏폼 창도 생기고 이제 그 저희가 앞서 알려드린 유튜브에도 지금 올리브영, 지그재그 뭐 이런 대형 대기업들도 뛰어들고 있는 시장이라서 절대 망할 리는 없는 시장입니다.
이 영상을 볼 사람들에게 해주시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제가 가장 많이 듣는 말이, 아, 저는 못생겨서 못할 것 같아요. 뭐 저는 뭐 뚱뚱해서 못할 것 같아요. 여러분 얼굴 노출 없이도 할 수 있고, 뭐 저는 손이 쭈글쭈글해서 뭐 아니면 뭐 목소리가 별로여서 아저씨 같아서 못할 것 같아요. 여러분 AI 음성으로도 하실 수 있습니다. 그건 다 전 조금 핑계라고 <laughs> 생각하거든요.
핑계. <laughs>
그래서 시작하면 이렇게 인생이 바뀔 수 있는데 왜 아직까지 망설이고 계신가요? 지금 당장 시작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제 앞으로의 목표는 어떻게 되실까요?
앞으로의 목표는 우선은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것들을 더 열심히 해서 수익을 뭐 2배, 3배 더 늘려갈 예정이고요. 이게 아무래도 저는 잠자는 동안 들어오는 수익이 제일 진짜 꿀 수익이라고 <laughs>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잠잘 때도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수익 구조를 계속해서 만들어갈 예정입니다.
오늘 이렇게 촬영을 해보셨는데 소감이 어떻게 되세요?
이렇게 저희가 SNS를 시작했기 때문에 이런 채널에 나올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좀 감회가 조금 새롭고, 저희가 이렇게 SNS로 바뀐 삶이 여러분들에게 좀 잘 진심으로 와닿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원더휴먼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